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다이어트입니다. 여성의 평생 고민이 다이어트라고 하는 농담이 있죠. 다이어트를 잘하는 방법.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진정한 다이어트는 체지방은 줄이고 근육량을 늘려서 탄탄한 바디라인을 만드는 것이죠. 오늘 소개해드릴 다이어트 방법은 건강하게 체중 감량을 하는 방법입니다. 다이어트에는 식습관이 제일 중요한데요. 미국 건강 사이트 Eat This Not That에서 소개한 식습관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음식은 되도록 섬유질이 많은 야채 위주의 식사를 하십시오. 기름진 음식, 인스턴트 식품을 자주 드시게 되면 순간적으로 폭식을 하게 될 뿐 아니라 체지방이 증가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야채와 과일, 신선한 물을 드시는 것이 건강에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섬유질이 많은 음식은 소화가 천천히 일어나면서 포만감을 느낄 수 있으니 배고프지 않은 다이어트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식사량을 줄여서 배가 고프면 좋은 다이어트 방법이 아닙니다. 지속 가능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식사량은 줄이되 자주 식사를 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처음엔 조금씩 식사를 하면 금방 배가 고파져서 불편하실 겁니다. 그러나 식습관은 말 그대로 습관이기 때문에 약간의 적응 시간이 필요하죠. 조금씩 식사를 하시되 좋은 음식을 선택해서 드시고 천천히 자주 드시도록 하세요. 그리고 식사는 되도록 집에서 만든 음식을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식당 밥이 맛있는 건 저도 알죠. 그러나 식당에서 판매하는 음식들은 대부분 고염식, 조미료로 건강에 좋지 않은 요리 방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직접 요리를 해서 드시면 좋은 재료를 선택해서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이건 그냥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인데요. 나쁜 음식을 먹으면 건강에 나쁘다고 상상해보세요. 이렇게 맵고 짠 음식이 내 몸속에 들어간다면 얼마나 해로울까? 대장에 이 음식이 꾸역꾸역 들어가서 소화가 되지 않는 상상을 하면 건강에 해로운 음식을 자연스럽게 멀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다이어트 식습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